치열한 국제 경쟁과 양극화가 더욱 심화되는 현대사회. 기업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다양한 생존 요소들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노사관계가 기업의 생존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고 자부하는 곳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기업의 노사관계 안정과 발전을 위한 사업을 전개하는 유일한 공공기관, 노사발전재단. 이들은 기업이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노사가 책임감을 갖고 협력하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간 수많은 기업들이 노사 상생과 협력의 문화를 창출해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노사 파트너십 프로그램 지원 사업이 함께였기에 가능했습니다. 2014년 노사 파트너십 프로그램 지원 사업을 통해 참 소통과 상생을 이뤄낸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에 긴 역사를 자랑하는 제약회사가 있습니다. 올해로 73년을 맞은 주식회사 유유제약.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비타민정과 결핵약을 만들면서 승승장구하던 유유제약이 최근 유난히 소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유제약의 직원은 제약업종의 특성상 약품이 섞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분리된 공간에서 단독